대구에 오자마자 비가 오다니. 아, 맛있다. 저희는 지금 부산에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어제 왔는데 또 부산에 가는 중.
아니라 지금 오후 몇 시야 지금?
오늘은 밀락더 마켓이라는 복합 문화 공간에 또 갈 거예요. 저희 스파이더맨 있다. 스파이더맨. 왜 그 그림 뭐더라?
신화창조, 천지창조.
신화창조.
맨날
전 쿨쿨 잤어요. <laughs> 오, 개편하네.
커? 커?
우와, 멋있다. 엑스스몰이야, 이게.
그거 입어야겠는데 그냥.
여기 이거 약간 세트 있나봐, 쪼매난 거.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다시 맡아볼래?
<gasps> 이거 너무 예쁘다.
네, 그렇지.
요거인가 봐요.
아니 거짓말이야.
이거 약간 중국식 그거 같은데, 맞지?
아.
시바견이 있는 카페.
배고파니까.
고양이도 있다. 밖에 앉아서 있다. 와, 고양이 진짜 많다. 쟤 완전 돼지인데? 강아지 어딨어요?
아, 적절한 농도네.
방콩? 아씨,
부탁할게.
자신나.
병신. 어?
나보고 언제 처음 지문 처음, 나 지문 몇 년 만에 본다면서 이거. <laughs> 지문이야 이거. 이거 처음, 최근 처음 본다면서. 그리고 여기 위에 그 M자 타이머 없는 것도 처음 본다.
아, 콜라? 아톰인가?
이름이 있었어, 제 이름.
오빵아! 안녕. 안녕, 안녕. 발냄새 나나 봐. 안녕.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가기 전에 보고 가네?
만져보실래요? 엄청 순해요.
대구로 다시 돌아갑니다. 바다는 못 봤어요. 보이질 않아, 보이질 않아. 나는 에그타르트 먹어야지.
뭐?
얘 너무 귀엽게 생겼네.
네. 네.
팔공산까지 왔지요.
그건 뭐야, 로우가.
킥. 붕어, 붕어.
무섭다.
받쳐줄까? 너도 저기 묻어줄게. 자연을 좋아하는 나이. <laughs> 안녕 여러분. 그냥 이렇게 찍는 게 좀 오랜만인 느낌인데 제가 약간 브이로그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오늘도 다이소에 가서 화분이랑 좀 사고 카페에 가서 커피를 사올 예정입니다. 장바구니를 하나 챙겨야 돼. 아니 제가 진짜 며칠 전에 침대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애벌레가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예요. 또 생각해서 진짜 이만한 연두색 애벌레가 그 잎사귀 뒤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충격받아가지고 나 버렸어요. 또 좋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완전 친환경이다. 애들이 이제 가을 준비를 한다고 이렇게 목질화 되고 있거든요. 뭐 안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얘가 이제 나무처럼 변하고 있는 거죠. 언제까지 이 짓거리를 해야 되는 <laughs> 것인가.
한 개?
이게 아무것도야. 이거 그냥 버터플.
한 개? 아, 쌍
호텔에 왔고요. 서울 도착했는데 비 와서 우산 샀는데 그쳤어요. 여기는 삼청 <laughs> 프라자 view고요. 제가 방금 진짜 소리 질렀거든요. 어? 왜 안 열리지? <laughs> 저 미친 변기. 여기 욕조도 있고요. 여기 굉장히 약간 신축인가 봐요. 되게 이렇게 건식 화장실에다가 이렇게 바스는 따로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또 셀피존도 있고요. 제가 빨리 커피 사러 나갔다 올게요. 이따. 외롭다. 오늘 써볼 아이는 이건데요. 과연 이것도 저를 실망시킬 <laughs> 것인지. 레버를 당기면 안 되고 저거 샤워기에서 물이 나오는데요. 잘 되는 것 같긴 한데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샐러드 아니고 무조건 포케 먹어야 되거든요. 저번에 그 집처럼 맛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온 비움. 오, 고기. 안 탄다 하더라, 여기 그 불이. 오늘의 아침. 어제 운동했더니 너무 몸이 아프네. <laughs> 이건 입생로랑 뷰티에서 초대장이 왔어요. 제 이니셜이 적혀 있고요. 요즘에 이런 초대장도 이렇게 뭔가 센스 있게 보내야 되나 봐. <laughs> 저는 이걸 지금 통째로 들고 가야 되는 건가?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22일 아마 런칭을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11일인데 미리 받아봤고요. 이게 보는 것보다 발색했을 때 훨씬 더 뭔가 얇고 누디하게 발려요. 그래서 동생이랑 가면 동생도 하나 사주려고요. 어쨌든 오늘 약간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커피 사서 책도 읽고 좀 힐링을 하려고요. 요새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힘들어요. 제가 산 책이 이거예요. 제가 이거 교보문고에서 그냥 그 자리에 서서 다 읽은 책이에요. 그만큼 되게 쉽게 읽히고 저는 막 썸네일이나 이런 영상에 컬러를 많이 쓰잖아요. 그 컬러 조합하는데 되게 유용한 책이에요. 안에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전 차가 없어서 DT를 못 가죠.
난 초상권. 어, 어. 사이렌 오더 태호요.
태호요. 드디어 만났다. 와, 돼지 같다 우리.
그죠?
이건 뭐야, 빵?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시식해보라고.
오. 화장을 해봤는데요. 아직 붓기가 있기는 해요. 근데 입술은 붓기가 거의 없는 것 같고 저 지금 거울 보기가 싫긴 하거든요. 입술이 거의 다 빠진 것 같아. 약간 오버립을 해도 좀 부담스럽지 않네요, 이제. 또 키토김밥을 먹으러 왔어요. 이게 모델링 팩인데 제 남친구가 이거 하고 되게 충격받았었어. 얼굴이 엄청 환해져서. 그냥 선물로 받은 거예요. 한 번은 물을 너무 많이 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고 냉장고에 <laughs> 넣어놨는데 그대로 떡이 돼 있더라고요. 이게 하고 나면 진짜 얼굴이 환해져 있어요. 이거 하는 동안 계속 좀 시원하다 해야 되나? 약간 피부과 ASMR.
오랜만에 온다 진짜. 응.
필요해?
아니, 손으로 먹어. 저희는 어디에 가고 있죠? 베르겐? 그리고 족발을 먹을 거예요. <laughs> 저는 외국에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일본 가봤다.
어,
제주도도 안 가봤고요.
일본은 근데 어떻게 맞춰?
수학여행 갔어요. 근데 지금 환율이 그때 환율이랑 비슷해. 너무 떨어져가지고. 응? 멋진걸? 족발 먹으러 왔기. 너무 크게 말했나? 오! 오! 아씨. 오늘 먹고 싶었던 거 다 먹는 날이다, 맞지? <laughs> 복숭아도 그렇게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안녕 여러분. 저는 밥을 찾으러 갑니다. 이제 처음 나가는 거예요, <laughs> 밖에. 내가 원래 잡혀있던 일정을 하나도 소화를 못하고 있어, 지금. 갔다 올게요. 이 고추기름 같은 것도 있네요. 이걸 꼭 넣어야 되나?
이게 불향을 살짝 더해주나 보다. 첫 끼입니다, 첫 끼. <laughs> 근데 너무 안 움직여서 대사량이 아마 제가 없을 거예요. 치킨 마요인데 불고기가 들어간 느낌이에요. 요즘 카다시안 가족 따라잡기를 보고 있어요. 제가 아는 그 카일리랑 켄달이 아니라 엄청 어려. 제가 또 이 고추를 먹으려고 꺼내놔놓고 까먹었어요. 상담을 마치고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 뭔가 예전에 갔을 때랑 되게 분위기가 달라졌어. 그래서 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지만 2시간이 걸렸다. <laughs> 내일 병원 한 군데 더 가보고 한번 결정을 해보려고요. 어떻게 할지. 오, 우와, 되게 좋다. <laughs> 아, 너무 크게 말해. 여기도 약간 그때 세종호텔처럼 뭔가 좀 오래된 그런 느낌이 나요. 약간 좀 되게 클래식한 느낌인데 일단 앞에 view가 되게 city view인데 엄청 좋아요. 완전 강남 <laughs> city view? 이 침대는 아마 사람 3명이 자도 넉넉하지 않을까. 그때 세종호텔은 화장실도 엄청 좀 옛날 거였는데 여기도 옛날 거긴 하지만 네, 화장실이 그래도 신식입니다. 물을 먹을 거야. <laughs> Oh my god. 너무 덥습니다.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강남에서 여기까지 20분인데 한 지금 40분 걸려서 왔어요. <laughs> 제가 유튜브에서 보던 원장님이 계신 거예요. 일단 원하는 만큼 더 높일 수 있대요. 근데 제가 피부가 너무너무 얇아서 무조건 비칠 거기 때문에 그냥 귀연고를 살짝만 더 넣어서 진짜 살짝 더 올릴 수 있다. 원하면 자가늑 써가지고 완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비치는 게 싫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도 있다고. 원장님 되게 그냥 심플! 그냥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으니까 너가 선택해라 이런 거였어요. 일단 내일 병원을 한 군데 더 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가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난 서울에 온 김에 3년 만에 코의 경과도 보고 지금 코가 정말 잘 돼 있어서 이 비중격도 너무 튼튼하게 잘 세워놨기 때문에 이거는 한 100번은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고 원하는 대로 어떻게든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내일 당장 대구로 다시 가야 되는데 난 지금 저는 입생로랑 뷰티존에 갈 거고요. 그러니까 밤에 밤도 못 먹어. <laughs> 아니 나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땐 다 잘려 있어서 잘려서 나온 줄 알았는데. 마카롱 이렇게 잘라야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건 좀 살만하다 하리보. 이거 좋네. 아니 가오픈이었어. 내가 살 수 있는 건 하리보 젤리 정도? 하리보 젤리도 아깝다. 복합충이지. 오늘 언니 만나러 간다니까 팀장님이 계속 언니 사진 보여달라 해가지고 보여줬거든. 혹시 입술 수술했니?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입술 수술? 필러도 아니고? 응. 나의 길을 빼앗아가. 근데 오늘 없는 편이잖아. 오늘 없는 편이지. 주말에 오면 개헬이지.
주말엔 강남 자체가
<laughs> 입생로랑 뷰티존에 가고 있습니다.
큰.
근데 가비 볼 때까지 있어야 돼. 야, 잘 찍으라고. 확대, 확대. 맛있게 드세요. 잘 마실게. 비싼 자몽에이드.
이거 8,000원짜리야 갖다 준다.
<laughs> 그러니까.
아, 기빨려. 아, 근데 연예인들이 실제로 보면 진짜 다 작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아, 코스 개쩔 뻔. 약간.
저는 왔습니다. 집에. <laughs> 집이 아니라 호텔에. 아, 진짜 너무 좀 기가 많이 빨렸어요. 근데 정말 유명하신 뷰티 유튜버들이 다 왔고요. 막 모델분들도 많이 보이고, 가비 씨, 라치카 다 봤고, 효진초이 님도 봤고, <laughs> 그래서 저랑 동생을 이렇게 쩌리처럼 뒤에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벽에 붙어서 이제 구경하고 그랬었거든요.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었는데 저한테는 너무 이제 좀 버겁지 않았나. <laughs> 너무 힘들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입욕제 사려고 했는데 다 품절이라 해가지고 그냥 샤워하고 자려고요. 내가 보고 싶었던 그런 유튜버들을 다 본 성덕이 되었다. <laughs> 실물로 다 봤어요. 그러니까 실물로 보니까 확실히 다들 좀 이렇게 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 내가 오히려 좀 큰 축에 속하는 정도였어요. 저도 되게 작은 편인데. 그래서 어쨌든 저 잘 거예요, 이제.